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이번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재료 영양편에 있어서 자주 나오는 칼로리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일 섭취해야 될 그 칼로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전체 칼로리에 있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차지하는 이제 비율, 비율이 얼마 정도 되느냐 하는 문제. 두 번째는요, 어떤 음식에 이제 단백질이 얼만큼 들어있느냐 하는 계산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첫 번째, 일일 섭취 열량이 일일 섭취 열량이 이천 킬로칼로리의 성인의 경우 지방에 의한 섭취 열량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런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계산 문제인 듯 하지만 실은 이걸 이렇게 암기해야 되는 암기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일 섭취 열량 이천 킬로칼로리에서 지방의 일일 섭취량이 십이에서 이십오 퍼센트이다 라는 내용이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천 킬로칼로리 곱하기 영 점 일오 삼백 킬로칼로리, 그리고 이천 킬로칼로리 곱하기 영 점 이오에서 오백 킬로칼로리. 자, 그러면 십오 퍼센트와 이십오 퍼센트가 영 점 일오와 영 점 이오가 된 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퍼센티지의 이 퍼, 퍼를 없애려면 십오 나누기 백 하면 되고요. 이십오 퍼센트는 마찬가지로 이십오 나누기 백 하면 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영 점 일오가 되고 영 점 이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천 킬로칼로리 곱하기 영 점 일오에서 삼백 킬로칼로리, 그리고 이천 킬로칼로리에서 영 점 이오가 들어가니까 오백 킬로칼로리에서 삼백 킬로칼로리에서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는 지방으로 열량을 섭취해야 된다. 지방으로 열량을 공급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방만 시험에 나왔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이 나온 경우도 있었고 단백질이 나온 경우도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수화물의 일일 섭취 허용, 어, 섭취량은, 섭취량은 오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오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단백질 일일 섭취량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의 일일 섭취량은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탄수화물은 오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단백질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암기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옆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음식에 단백질이 얼만큼 들어있는지 에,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에서 질소의 함량에 질소 계수를 곱하면 이제 단백질 양이 나오는데, 질소 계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아, 우리는 구할 수 없습니다. 화학자, 예, 화학자들만 할 수 있습니다. 켄달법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 원소 중에서 질소의 중, 질소의 비율을 이렇게 구한다? 그리 쉬운 문제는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어, 제시된 실험에 의한 실험값을 통해서 제시된 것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소 계수를 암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단백질은 단백질 일 그램에 들어있는 어, 질소 일 그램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아, 그냥 질소 계수 이렇게 질소 계수 이렇게 해서 그, 그, 음, 일반 어, 음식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육 점 이오, 어, 그리고 어, 밀가루 단백질에 들어있는 질소 계수는, 질소 계수는 오 점 칠, 뭐 이렇게 그냥 암기해서 이제 푸는 수밖에 없지만 원리를 그래 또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백 그램 중 질소 함량이 사 그램이라면 음식에는 몇 그램의 단백질이 함유된 것인가? 다행히도 이 문제에서는 질소 계수를 힌트를 줬습니다. 질소 계수의 힌트. 뭐냐면 단 단백질 일 그램에는 십육 퍼센트의 질소가 함유되어 있다. 자, 그러면 이 음식은 그 밀가루로 만든 건 아닌가 봐요. 밀가루로 만든 건 아닌가 봐요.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 계수는 어떻게 산출하냐? 단백질을 구성하는 모든 원소의 비율, 무조건 백입니다. 모든 원소의 비율을 백으로 놔요. 그러니까 단백질을 구성하는 모든 원소의 종류도 이게 시험에 나오는데 나왔었습니다. 단백질을 구성하는 원소에는 탄소, 수소, 산소, 질소, 황. 그래서 삼 대 유기화합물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죠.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탄소, 수소, 산소입니다. 단백질에만 들어있는 원소가 있는데 모든 단백질에는 질소가 들어있고요. 시스틴, 시스테인, 메티오닌만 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세 아, 단백질을 제외한 나머지 세 어, 아미노산이죠. 어, 시스틴, 시스테인, 메티오닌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을 함유한 단백질 이외에는 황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질소를 이제 단백질을 특징 짓는 어, 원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켄달법으로 이제 정량을 하는데 이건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던 우리는 할 수 없죠. 자, 그러면 이제 제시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 단백질을 구성하는 모든 원소의 비율이 백이죠. 그 다음에 단백질을 구성하는 질소의 비율 십육이라고 친절하게 가르쳐 줬습니다. 나누기 십육 하니까 육 점 이오. 이게 이제 단백, 질소 계수입니다. 질소 계수. 이 질소 계수를 이제 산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음식에 함유된 단백질의 양을 구하는 겁니다. 질소의 양 가르쳐줬죠? 사 그램. 그래서 질소 계수는 이제 힌트를 줬죠? 육 점 이오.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육 점 이오 하니까 이십오 그램. 이렇게 이십오 그램이라고 하는, 예, 단백질 함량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이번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